잔뜩 찌푸린 하늘로 시작하는 목요일 아침입니다. 현재 남부지방과 강원 영동지방에는 비와 눈이 내리고 있는데요. 이 비와 눈은 오후에 전라도부터 그치기 시작해서 밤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다만 낮부터 찬 공기가 밀려오면서 기온이 뚝 떨어지겠는데요. 찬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더 춥게 느껴지겠습니다. 외출하실 땐 옷차림 따뜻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아침까지는 전국적으로 평년보다 높은 기온을 보이겠는데요. 다만 낮부터는 북서쪽에서 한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겠고요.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한편 우리나라는 제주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중국 북부지방에서 남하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흐린 가운데 남부지방과 강원 영동을 중심으로 비와 눈이 내리겠는데요. 그 밖에 중서부지방에서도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눈이 날릴 수 있겠고요. 이 비와 눈은 오후에 전라도부터 그치기 시작해서 밤에는 대부분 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최대 팔 센티미터 정도의 많은 눈이 예상되는데요. 피해 없도록 주의하시고요. 낮부터는 큰 폭으로 기온이 떨어지면서 비와 눈이 내리는 지역에서는 도로가 얼어붙을 수 있겠습니다. 교통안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해안 지역과 강원 산지를 중심으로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시설물 안전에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이번 반짝 추위는 내일 아침까지 이어지겠는데요. 이후 설 연휴 초반까지 추위는 다시 누그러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일요일에는 전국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리겠고 이후 다시 기온이 하락세를 보이면서 추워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설 연휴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연휴 중반에는 다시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지만 후반에는 큰 추위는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소중한 분들과 행복한 계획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